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오늘은 영만이 다육에 왔습니다. 오늘 영만이 다육의 요 고급 창들 자구 떼어낸 아이들, 자, 요렇게 해서 모아가지고 세트 구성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와, 가격 진짜 저렴하고요. 자, 기회입니다. 자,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고급 창 종류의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마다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선물도 넣어 주셨습니다. 요거 원종 복랑금, 자, 커팅한 아이들 요거 세트마다 하나씩 다 넣어 주셨어요. 와, 창 종류들이 많고 아가들이 많으니까 자, 요런 선물들도 막 이렇게 넣어 주시네요. 와, 요 세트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오만 미만은 택비 사천 원 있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세트 십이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자, 요 세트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자, 십이 종. 자, 창 종류들이 고루고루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엘크 혼서부터 불새, 줄리, 주피터 아주 고루고루 다 이렇게 잘 구성을 해 주셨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사만 원 세트입니다. 십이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에보니 근무지 들어가 있어요. 요 에보니 근무지 요거 사이즈 재고 갈게요. 와, 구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자, 요 구 센티미터 자, 이상 하는 아이들 다 이렇게 자구 뗀 아이들이에요. 자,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건강한 아이입니다. 주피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에요. 자구 떼고요. 또 자, 여기 뿌리도 요, 요렇게 중간에 이렇게 뿌리가 나온 아이들도 밭에서 뽑은 아이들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렇게 자구 떼어난 아이들은 뿌리 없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주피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피터. 자, 사이즈 요거 다 잴 순 없지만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몇 가지씩 재어 드릴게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주피터 팔 센티미터 되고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이름이 없는 아이들 요렇게 세 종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이렇게 겹치는 아이들은 그래도 없어요. 다 얼굴들이 이렇게 다 틀려요.
와, 이쪽에 있는 아이는 엘크혼 금철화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자, 자른 아이입니다. 자, 꼬들꼬들 말랐어요. 이 아이. 자, 요거 자, 뿌리 나오면 심어주시면 됩니다. 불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불새. 자, 요 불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에보니. 자, 요 에보니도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치와와 금무지, 치와와 금무지입니다. 이 아이 아직 뿌리 건강하게 생겼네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또 불새가 들어가 있네요. 자, 잎장 끝에 이렇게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이 아이. 자, 요렇게 이 아이도 자구 떼어난 아이예요. 미라클 금입니다. 미라클 금. 요 아가도 요렇게 예쁜 색을 보여주고 있네요. 요 아이도 자구 떼었어요. 이렇게 뿌리가 꼬돌꼬돌 자, 여기서 나올 겁니다. 다 요 아이들 다 건강하게 자구 다 뗀 아이들이에요. 펄 그레이, 펄 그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요쪽에 선물, 자, 요거 자, 커팅한 아이예요. 자, 잎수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까지. 자, 요렇게 해서 자, 선물 넣어 주셨어요. 일 번 세트 십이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도 십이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호주 핑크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상당히 건강해요. 구 센티미터 풀분이 이렇게 차고 넘칠 정도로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자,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주피터, 자, 주피터 들어가 있고요. 주피터도 요거 사이즈 참 좋아요. 자, 가격대 나가는 아주 고급진 아이, 아이 십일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돌기 마리아 금 들어가 있고요. 자, 돌기 마리아 금. 요쪽에 에보니, 자, 에보니도 들어가 있고요. 엘크혼 금철화. 자, 이 아이 엘크혼 금철화입니다. 자, 여기에 선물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쪽에 이름 없는 아이들. 자, 이 아이들. 자, 이름. 자, 없습니다. 사이즈는 이 아이도 좋아요. 자, 칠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름 없는 아이 세 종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펄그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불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름이 누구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요거 치와와 금무지, 치와와 금무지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 번 세트 십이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가격은 동일합니다. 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삼 번 세트입니다. 삼 번도 십이 종이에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고루고루 들어가 있어요. 원종 몰개인입니다. 자, 원종 몰개인 정말 잘생겼죠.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 자, 구 센티미터 풀분이 이렇게 차고 넘칩니다. 이 아이 사이즈 재고 갈게요. 십 센티미터 이상 하는 원종 몰개인 들어가 있어요. 주피터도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주피터도 십 센티미터 되는 자, 이 아이 주피터 들어가 있고요. 미라클 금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뿌리 없는 아이들입니다. 자구 뗀 아이들이에요. 불새 들어가 있고요.
에보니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원종 방울복랑금. 자, 이 아이 요거 커팅한 아이 들어가 있고요. 선물이고요. 자, 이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 이름 없는 아이 요렇게 육 센티미터 됩니다. 치와와 금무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펄 그레이 들어가 있어요. 엘크혼 금철화입니다. 자, 이 아이 엘크혼 금철화 요렇게 생겼어요. 아가보이 데스 들어가 있어요. 에보니 금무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주 고루고루 들어가 있고요. 삼 번 세트입니다. 십이 종입니다. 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사 번 세트입니다. 사 번도 십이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여기 에스피 창에 하나 들어가 있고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상당히 건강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오렌지빛으로 아주 잘 물들은 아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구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 선물 들어가 있고요. 커팅한 아이 들어가 있어요. 펄 그레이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엘크혼 금철화. 이 아이가 엘크혼 금철화입니다. 여기는 치와와 금 들어가 있고요. 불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불새. 자, 십 센티미터 됩니다. 불새. 아가보이 데스, 아가보이 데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자, 요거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에보니입니다. 불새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들도 다 이렇게 자구 뗀 아이들이에요. 꼬들꼬들 다 말랐어요. 아, 불새 들어가 있고요. 마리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자, 팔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 아이는 이름이 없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도 자, 자구 뗐어요. 자, 뿌리가 이렇게 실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요 세트도 사 번 세트입니다. 십이 종입니다. 자, 이 아이 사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자, 오 번도 십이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졌어요. 이 아이는 이름을 잃어버렸나 봐요. 요거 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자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요렇게 세 개가 달려 있어요. 자, 오 번 세트에 요렇게 자구 많이 달려 있는 아이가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 사이즈도 참 좋아요. 자, 십사 센티미터 이상 하는, 자, 요 이름 없는 아이, 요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요 아이 또 치와와 금무지 들어가 있고요.
요 빨갛게 물든 아이, 요 아이는 불새입니다. 불새 들어가 있고요. 엘크혼 들어가 있습니다. 엘크혼. 요 엘크혼 구 센티미터 됩니다. 엘크혼 들어가 있고요. 호주 핑크입니다. 호주 핑크 들어가 있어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여기도 선물. 자, 이 아이 커팅한 아이 선물 들어가 있고요. 엘크혼 금철화입니다. 엘크혼 금철화 이 아이. 새벽별 들어가 있어요. 미라클 금입니다. 이 아이는 펄 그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야무진 아이, 이름 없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다 자구 뗀 아이입니다. 자, 창 종류들이 워낙에 건강하게 잘 키우셔가지고 자구들이 창마다 아주 다글다글 붙었는데요. 그 아이들을 이렇게 건강하게 뗀 아이들입니다. 오 번 세트예요. 십이 종입니다. 사만 원입니다. 육 번 세트입니다. 십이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요 세트도 사만 원입니다. 자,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가보이데스입니다. 자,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건강하게 생겼어요. 십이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물이 자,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아이. 손톱꽃이 너무 야무지고 예쁘게 생겼어요. 와, 이 아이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아가보이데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칸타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칸타타. 엘크혼 들어가 있습니다. 엘크혼. 자, 구 센티미터 됩니다. 엘크혼. 엘크혼 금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요 엘크혼 금철화 이렇게 생겼고요. 새벽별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요 사이즈도 보고 갈게요. 요거 팔 센티미터. 자, 팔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불새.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자, 꼬돌꼬돌. 자, 이렇게 말랐어요. 자구 뗀 아이입니다. 아주 건강하게 생긴 아이. 이렇게 선물도 들어가 있어요. 요거 커팅한 아이. 자, 선물 들어가 있고요. 펄 그레이, 펄 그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치와와 금모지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뿌리가 요렇게 실하게 생겼어요. 아가도 물고 있네요. 자, 미라클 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미라클 금. 자, 금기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 자, 색감도 요렇게 예쁘네요. 자, 핑크핑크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너무 건강하고요. 예쁘게 생겼어요. 자, 미라클 금입니다. 와, 요쪽에 이름 없는 아이들. 자, 요거 삼 종 요쪽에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름 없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육 번 세트입니다. 십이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칠 번 세트입니다. 칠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무료 배송입니다. 고운마리아입니다. 고운마리아.
와, 상당히 건강하게 생겼어요, 이거. 자, 요렇게 자구 뗀 아이입니다. 입장이 통통하고요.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줄무늬가 가 있는 아이 곰마리아. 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네요. 십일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곰마리아. 자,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입장이 건강하고 예쁘게 생긴 아이. 손톱 꽃 좀 보세요. 앞으로 요렇게 아물어져 있는 게 너무 예뻐요. 에보니 근무지 들어가 있어요. 에보니 근무지. 자, 요 아이도 요렇게 뗀 아이입니다. 자, 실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에보니 근무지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여기에 이름 없는 아이가 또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도 상당히 건강해요. 사이즈는 뭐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구 센티미터 되는 이름 없는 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미라클 금입니다. 자, 미라클 금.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제이드 스타입니다. 와, 그 유명하다는 제이드 스타. 다들 품고 싶어하는 아이가 바로 또 요 제이드 스타 금이죠. 자, 여기 칠 번 세트에 제이드 스타 금이 들어가 있어요. 와, 사이즈는 이렇게 구 센티미터 됩니다. 제이드 스타 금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가 여기 칠 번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선물, 자, 커팅한 아이, 오, 금 들어가 있습니다. 산타마리아 들어가 있어요. 산타마리아. 이렇게 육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산타마리아. 오, 이쪽에 한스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와, 진짜 예쁘죠? 요거 색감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한스 에보니입니다. 이 아이. 자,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 요 이름 하나가 여기에 있는데 요 아이가 요 아이인가 봐요. 자, 여기 이름이 다 있는데 요 아이가 이름이 없어요. 근데 요 아이가 이름인가 봐요. 자, 요 아이 엘콘입니다. 와, 이렇게 해서 칠 번 세트 칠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오만 오천 원입니다. 팔 번 세트입니다. 팔 번 세트. 자, 여기, 자, 눈이 갑니다. 예쁜 아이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칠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사이즈들도 참 좋아요. 와, 여기 있는 세트는 십팔만 원입니다. 십팔만 원. 자, 이렇게 생겼어요. 와, 여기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사이즈가 상당히 예쁘고요. 요거 사이즈도 재보고 갈게요. 요거 십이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손톱 하나 다치지 않고 너무 깨끗하고 예쁘게 생긴 아이. 너무 잘생겼어요. 와, 요런 아이들 품으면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토스카넬리. 요렇게 포스가 예쁜 아이 들어가 있어요. 손톱 끝이 하나도 다치지 않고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가 토스카넬리 들어가 있어요. 레드 에보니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 에보니. 자, 요거 사이즈 볼게요. 레드 에보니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 요, 요렇게, 자, 끝에서 끝까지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레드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와, 홍등입니다. 자, 다들 자, 요렇게 요거 키워보고 싶은 요 홍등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요거는 연꽃처럼 생겼어요. 요거 사이즈도 한번 재보고 갈게요. 홍등입니다. 요거 작은 아이도 가격대가 몇만 원씩 하죠. 근데 여기에 요 홍등이 요거 십일 센티미터 이상 하는 홍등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팔 번 세트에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생겼고요. 호주 핑크 들어가 있어요. 피멍이 들면서 요렇게 자, 물이 들었네요. 호주 핑크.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호주 핑크. 솜니엄입니다. 요거. 자, 국내산 솜니엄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예쁘죠? 토실토실하게 생겨가지고요. 잎장이 상당히 건강해요. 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국산 솜니엄 들어가 있어요. 와, 요 예쁜 아이 제이드 스타 금. 제이드 스타 금. 자, 요 아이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손톱꽃이 요렇게 생겼어요. 와, 잎장이 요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게 아주 고급지고, 자, 예쁜 아이입니다. 자, 다들 키워보고 싶은 그런 아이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 팔 번 세트에 들어가 있어요. 요거 사이즈도 상당히 예쁜 아이. 엘크혼 금입니다. 자, 엘크혼 금 들어가 있어요. 자, 요런 엘크혼 금 요런 거 하나 살려도 몇만 원씩 합니다. 근데 자, 여기 팔 번 세트에 자, 요거 십팔만 원에 요렇게 많은 자, 고급진 아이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 칠 종입니다. 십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팔 번입니다. 구 번 세트입니다. 와, 구 번 세트에 여기 지금 이렇게 자구 떼어낸 아이들도 있고 다 이렇게 커팅한 아이들도 있고요. 여긴 종류가 이렇게 겹친 아이들도 들어가 있어요. 다 여기 이렇게 섞어져 있어 갖고 이름은 하나하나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많은 아이들 다 자구 떼었는데 이렇게 실뿌리가 다 나오는 아이들이 많고요. 자, 여기 커팅한 아이 요거 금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어, 여기 두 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거 옆으로 하나 가야 되는데. 자, 하나씩이에요. 하나씩. 요 두 개 아니에요. 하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구 번입니다. 삼십오 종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자, 요렇게. 와, 이거 좀 보세요. 창 종류들이 워낙에 많고 건강하게 잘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자구들이, 자구가 이렇게 좋아요. 자, 이런 아이들이 여기에 삼십오 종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삼만 원. 자, 요런 아이들 자, 품어가지고 자, 요거 뿌리 내려서 심으세요. 자, 요런 거 뿌리만 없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랄 아이입니다. 지금 가을이 돼서 분갈이도 마음껏 하셔도 되고요. 자, 요 아이들도 다 이렇게 뿌리가 꼬들꼬들 마른 아이들이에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비슷비슷한 아이들이 있고요. 이렇게 겹친 아이들도 물론 여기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그거 감안하시고 자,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원이고요. 삼십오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요 세트는 자, 배송비 사천 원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영만이 다육의 창 세트를 영상에 담았는데요. 자구들도 떼어난 아이들도 있고 또 선물로 또 원종 복랑금 자, 커팅한 아이도 넣어 주셨어요. 자, 세트 가성비 좋고요. 자, 요 기회에 자, 착한 세트도 구매하셔서 자, 예쁘게 다육생활 한번 해보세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